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의 고양이 김유부를 보내주기 위해 찾은 화성에 위치한 포이리스라는 반려동물 장례식장에 대한 후기를 공유하려고 해요. 제 사랑스러운 고양이가 저희와 함께한 시간은 정말 소중했어요. 1살도 안된 나의 아이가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이별을 해버려서 너무나 슬펐고 당황스러웠습니다. 화성 강아지 장례식장을 검색했는데 가격도 착하고 정직해 보여서 전화로 예약을 하고 찾아갔습니다. 교통도 편리하고 한적한 시골에 위치한 장례식장에 도착했을 때 직원분들께서 정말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제 마음을 위로해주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큰 힘이 되었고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그리고 고양이를 추모하기 위한 아름다운 장소와 편안한 분위기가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었어요. 장례식장에서는 고양이를 위한 다양한 서비스와 옵션이 있었지만 편안하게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개별적인 장례 의식을 진행할 수 있었고 고양이의 사진을 포함한 추모 꽃장식을 준비해 주었어요. 추모하는 시간에는 나의 사랑 유부에게 보내는 마지막 편지를 써서 memorial tree에 매달아 주었어요. 추모는 내가 원하는 시간만큼 충분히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렇게 세심한 배려와 다양한 선택지가 고양이를 위한 마지막 이별을 조금 더 의미 있게 만들어 주었어요. 장례식장에서는 고양이를 위한 기념품도 판매하고 있었어요. 특히 memorial stone은 화장한 유골을 자체적으로 진주알처럼 아름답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는데 나의 고양이를 기억하고 추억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어요. Memorial stone은 진주알 같이 보석처럼 작고 아름답게 만들어서 집에 보관하고 추억하기에 최고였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 하나하나가 제 마음을 위로해 주었어요. 염습실에서 아름다운 꽃 장식으로 나의 사랑 유부가 행복한 곳으로 떠날 수 있도록 해주었고 마지막 인사를 나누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장례지도사님께서는 차분하게 정성을 다해 나의 고양이를 씻기고 정리하며 이쁘고 고운 수의를 입혀주었어요. 화장하는 동안 수목장과 잔디장을 할 수 있는 반려공원을 돌아봤어요. 꽃과 잔디가 풍성한 자연 속에서 따스한 햇살과 함께하니 나의 고양이와의 이별의 아픔을 달래주었습니다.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나의 고양이의 안식처로 딱 좋았습니다. 1층 로비에 마련된 봉안당을 둘러보았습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럽고 아늑한 분위기에 이미 많은 아이들이 안치되어 있었습니다. 잠시 반려공원과 봉안당에서 아이와의 추억을 나누는 사이 화장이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례식장을 떠날 때 직원분들이 다시 한번 저에게 위로의 말씀을 건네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고양이를 보내는 마지막 순간에도 따뜻한 섬세함을 보여주셨어요. 전체적으로 이 반려동물 장례식장은 제 고양이를 보내는 과정을 조금 더 의미 있고 편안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그리고 직원분들의 친절함과 배려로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어요. 저는 이곳을 찾아가는 다른 반려동물 친구들의 주인이라면 정말 만족할 것이라고 생각해요.
고양이 친구를 보내는 마지막 순간이 조금 더 평화롭고 특별하게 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나의 김유부. 고맙고 사랑해. 안녕.